네, 안녕하세요. 우남부동산 유소장입니다. 오늘은 양산시 상북면 소석리에 위치한 자연 속 힐링 라이프를 꿈꾸는 분들을 위한 특별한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건물은 건축물 대장상으로는 근린생활시설로 등록되어 있지만 현재는 주택으로 사용 중이며 전원 속 카페처럼 감성적인 공간입니다. 그리고 소규모 창업 공간으로도 활용 가능한 곳입니다. 먼저 주변 환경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매물 앞에는 양산천이 마을 중앙을 가로지르며 흐르고 있습니다. 가을이면 산자락 전체가 물들어 정말 그림 같은 풍경을 연출합니다. 자연의 소리와 계절의 변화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곳입니다. 주변에는 전원주택 단지와 논밭 도로가 펼쳐져 있어 양산 시내까지 차량으로 약 20분이면 도착해서 생활권은 도시와 크게 다르지가 않습니다. 여기 집은 마치 숲이 감싸는 산자락의 품 안에 자리 잡은 듯한 느낌입니다. 도로에서 약간 경사진 언덕 위에 살짝 올라서 있습니다. 높이 덕분에 집 앞에서 바라보는 전망이 참 좋습니다. 앞에는 하천, 뒤로는 산, 완벽한 자연의 밸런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건물은 전체적으로 밝은 화이트톤의 단층 구조입니다. 직선적인 형태와 깔끔한 비례가 조화를 이루며 오렌지색 라인이 포인트를 줍니다. 창문마다 설치된 투명 어닝은 디자인적 요소와 실용성을 모두 갖추었습니다. 햇빛이 강한 날에는 그늘을 제공하고 비오는 날에도 창가를 맑게 유지해 줍니다. 정면에서 바라보면 가장 눈에 띄는 것은 넓은 유리창입니다. 유리창 덕분에 실내로 자연광이 깊숙이 들어오고 계절 따라 변하는 풍경이 마치 한 폭의 그림처럼 펼쳐집니다. 아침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유리창과 그 앞에 놓인 벤치, 여유롭고 따뜻한 느낌을 줍니다. 집 앞마당은 하나의 작은 정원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작은 자갈길과 디딤돌이 이어지고 그 사이에는 다양한 화초와 조경수가 심어져 있습니다. 라벤더, 국화, 장미, 그리고 계절마다 피어나는 들꽃들이 마치 누군가의 정성으로 매일 가꾸어지는 살아있는 정원처럼 느껴집니다. 이 집에는 숲속 같은 분위기의 잔디 정원이 있습니다.
작은 옹기 항아리들이 줄지어 놓여 있고 항아리 위에는 작은 식물들이 놓여 자연스러운 멋을 더해줍니다. 정원을 거닐다 보면 옹기 하나하나마다 따스한 감성을 담은 듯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뒤편으로는 푸른 침엽수와 다양한 초목이 울창하게 자라고 있고 정원과 자연의 경계가 따로 없이 부드럽게 이어지는 모습이 참 인상적입니다. 이곳에는 태양광 패널 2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가정용 전력 절감과 친환경적인 삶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습니다. 자연 속에서도 현대적인 생활 편의를 놓지 않는 공간입니다. 토지 정보에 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건물이 앉아있는 대지는 250평입니다. 그리고 여기 지목이 전후로 되어 있는 토지가 38평이 있습니다. 그리고 지목이 임야인 토지가 202평입니다. 그래서 전체 토지의 면적은 492평입니다. 뒤쪽 임야는 약간의 경사가 있지만 그 경사면을 따라 산책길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길에는 연보라색 국화꽃이 길게 이어지며 걸을 때마다 은은한 향기가 퍼집니다. 주인의 손길이 곳곳에 다 있어서 단순히 땅이 아니라 생활의 공간으로 완성된 느낌입니다. 용도지역은 자연녹지지역으로 건폐율 20%, 용적률 100% 건축이 가능합니다. 앞으로 추가로 건물을 증축하거나 부속시설을 설치할 여지도 충분합니다. 이제 건물 자체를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2015년 11월에 사용승인을 받아 올해로 만 10년 된 건물입니다. 전체 면적은 41평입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30평과 경량철골 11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를 하나의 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게 되어 있고 필요에 따라 중간 칸막이로 설치해 구분할 수도 있습니다. 개방감이 좋고 천장이 높아서 실제 체감 면적이 넓게 느껴집니다. 수도는 풍부한 지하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지역의 지하수는 수질이 매우 좋기로 유명합니다. 또한 도로에 상수도 배관이 있어 원하신다면 상수도 인입도 가능합니다. 난방은 전기 판넬 방식이며 시스템 냉난방기 2대가 설치되어 있어서 여름과 겨울 모두 쾌적한 실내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집 앞 도로는 2차선으로 정비되어 있고 접한 부분은 국유지 도로로 주차 공간 확보도 가능한 구조입니다. 출입구는 두 곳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출입구는 차량이 접근 가능하지만 추가적인 공사가 필요하며 현재는 포장이 되어 있고 그 위로 자갈길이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두 번째 출입구는 주차장에서 계단을 따라 올라가는 길입니다. 계단은 운치 있는 분위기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 앞에는 바로 앞마당 공간이 펼쳐집니다. 여기 집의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따뜻한 햇살이 아침부터 오후까지 들어오며 자연광이 풍부해 하루종일 밝은 공간이 유지됩니다. 앞마당의 벤치에 앉으면 바로 아래로 양산천이 내려다 보입니다. 푸른 물빛과 주변 들녘이 어우러진 그 풍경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건물 입구 맞은편에는 프라이빗한 정원이 있습니다. 소나무와 돌담이 둘러싸고 있어 작은 산사에 온 듯한 고요함을 줍니다. 정원 안에는 작은 연못이 있습니다. 물 위에는 연잎이 떠있고 항아리형 수반에서 물소리가 은은히 들립니다. 자연스럽게 어우러진 덤불과 잎사귀들이 전원의 정취를 완성을 시켜주고 있습니다. 계단 옆에는 귀여운 강아지 집이 있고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산책길에는 계절마다 다른 꽃이 피어납니다. 건물 뒤편에는 옥상으로 올라가는 외부 계단이 설치되어 있어 하늘과 산, 양산천을 한눈에 조망할 수 있는 전망 포인트가 됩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관 앞 전실을 지나 들어오면 왼쪽으로는 햇살이 가득 들어오는 큰 창이 나 있으며 자연 채광이 많이 들어옵니다. 중앙 거실 공간은 여유로운 분위기를 전해줍니다. 주방은 여유 있는 크기로 다이닝 테이블과 수납 공간이 충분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을 통해 양산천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창문을 통해 실내로 들어오는 것이 느껴질 정도입니다. 욕실은 샤워부스, 세면대, 좌변기가 깔끔하게 구분되어 있고 상태도 아주 깨끗합니다. 옆쪽의 작은 방은 현재는 옷방으로 사용하지만 필요에 따라 취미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매물의 장점은 확장성과 프라이버시입니다. 단독주택의 장점은 물론 근린생활시설로서의 용도도 남아 있습니다. 작은 카페, 식당, 공방으로도 운영이 가능합니다. 태양광과 지하수 그리고 양산천을 바라볼 수 있는 여유, 이 네 가지 모두 한 곳에 모인 매물은 쉽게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양산시 상북면 소석리의 근린생활시설 겸 주택입니다. 매매가는 6억입니다. 단순한 부동산 거래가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영상으로는 다 전해지지 않은 공기의 향과 풍경의 깊이 그리고 여유의 시간, 그것을 직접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진심을 담은 현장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하고 행복한 날 되세요.